자, 보자. 상수, 그림과 같이 상수 K에 대하여 K가 오보다 크고 육보다 작다 그랬네. 맞습니까? 자, 이거에 대하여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오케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네요. 뭐가? 얘가. 자, 이거 파란색으로 표시하겠습니다. 자, 이런 애가 이렇게 된다. 됐습니까? 음, 오케이. 자, 그럼 여기가 여기 x, y절편이 k겠네요. 맞습니까? x절편도 k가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두 곡선. 자, 얘를 빨간색이라고 할게요. 자, 얘 마이너스 로그. 그게 얘네요. 이렇게. 마이너스 로그 삼의 x 플러스 사 이렇게 되고. 괜찮니? 자, 그 다음에 어, 얘를 초록색이라고 할게요. 자, 이게 지수함수네요. 뭐 이런 애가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네, 이렇게. 자, 이게 만나는 네 개의 점이 있는데 에이디 빼기 비씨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 에이디 선분 에이디의 길이 빼기 비씨. 즉 한마디로 결국에는 어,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를 구해달라고 한 거고, 괜찮습니까? 아마 이 길이는 서로 같을 겁니다. 자, 그리고 두 함수의 관계가 딱 봐도 역함수의 관계예요. 어, 굳이 구하지 않아도 이 정도는 빠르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자, 얘를 로그 함수로 바꿔보는 게 편합니다. 자, x랑 y랑 바꾸기 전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사가 로그 삼의 y다 라고 할 수 있고, 괜찮습니까? 아, 이걸 로그로 바꿨어요. 이 지수를. 맞습니까? 자, 이렇게 할 수 있고, 자, 마이너스 x가 로그 삼의 y 빼기 사라고 바꿀 수 있고, x는 로그 삼의 y 플러스 사라고 바꿀 수 있고, 이제 x랑 y랑 바꾸고 y는 로그 삼의 x 마이너스 사 되니까 음, 음, x랑 y랑 바꾸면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네, 이렇게. 네, 마이너스 세, 네, 마이너스 빠졌다. 이렇게. 괜찮습니까? 네, 얘랑 똑같은 빨간색 이, 이 식이랑 똑같이 되는 거 확인했지, 맞지? 네, 그래서 아, 역함수 관계구나. 자, 그럼 얘는 y는 x의 대칭일 거예요. 네, 여기까지는 아마 네가 다 했을 거야. 이거 비슷한 문제 풀었었는데. 네, 이렇게 될 겁니다. Y는 x. 이 대칭일 거다. 그리고 어, 이 빼기가 이 루트 이란 얘기는, 아, 사 루트 이란 얘기는 여기가 이 루트 이가 되고, 이제 역함수 관계니까 여기도 이 루트 이가 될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반반 똑같이 나눠질 거예요. 괜찮습니까? 네, 이렇게 될 거고. 오케이. 음, 이렇게 되고. 음, 닮음으로 했었나 내가 그때?
음, 오케이. 자, 얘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죠. 케이케이 이거 전체 큰 상, 요만큼 전체 삼각형 맞지? 그럼 얘를 요렇게 해봐. 요렇게 요렇게 해봐요. 얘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지. 그럼 일 대 일 대 루트, 그럼 얘, 얘는 길이가 이, 얘도 이 이렇게 될 거예요. 괜찮니? 네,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러면 음, 이 점의 한 좌표를 어, A라고 할까요? 괜찮습니까? 어, A, 어디 위에 있어? 파란색 직선 위에도 있고 빨간색 위에도 있잖아요. 맞죠? 예, 얘를 A, 어, K 값을 구하라겠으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K라고도 표현할 수 있고, 괜찮습니까? 이 점, A점을. 얘는 A, 또 어디, 어디 위에 있어? 빨간색 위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로그 삼의 A 플러스 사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괜찮니? 자, 얘는 자동으로 어떻게 돼? 어, 이 더해지죠. 맞죠? 그러니까 얘는 A 플러스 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얘는 파란색 위에도 있으니까 A 플러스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플러스 K라고도 표현할 수 있고, 맞습니까? 얘는 A 플러스 이 어, 마이너스 로그 삼의 A 플러스 이 이렇게 되나요? 플러스 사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게 되겠죠. 자, 끝났어요. 근데 요 길이도 이잖아, 맞지? 그럼 얘 빼기 얘가 이다 라고 할 거야. 그러면 A가 구해질 가능성이 크겠죠, 맞죠? 자, 빼면 어떻게 되지? 로그 마이너스 로그 삼의 A 빼기니까 플러스 로그 삼의 A 플러스 이 이렇게 되면서 빼기니까 사, 사는 없어지겠네, 맞습니까? 예, 없어지면서 그게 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럼 얘는 어, 로그 삼의 어, A 플러스 이 빼기 로그 삼에 이렇게 바꿨었어. 교환 법칙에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빼기니까 진수끼리의 나눗셈으로 합쳐 쓸 수 있겠죠. 로그 삼의 A분의 A 플러스 이가 어, 로그 삼의 구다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그래서 얘가 구네. 그러면 A분의 A 플러스 이가 구다 라고 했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A 플러스 이가 구 에이가 되고 어, 그러면 팔 에이가 이가 되니까 A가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 예, 이런 식으로. 자, 요런 값 구하면 이제 어, 뭐야, K 값 구할 수 있겠지, 맞지? 아, 이거 여기도 끝났어, 사실. 자, A 값 구했잖아. A 값 구하면 여기다 집어넣을 수 있죠, 맞죠? 여기다 집어넣을 수 있지, 맞지? 어, 그렇게 해도 이 차이 나겠네. 그 K 없어지네. 어, 못 구한다. 오케이? 이 밑에 것도 봐야 됩니다. 그러면. 알겠어요? 네, 밑에 것도 봐야 돼요. 지수함수로 또, 또 봐야 돼. 지수함수끼리도. 알겠어?
식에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어, 아, 그렇지. 일차 함수식에 대입하면 되네요. 네. 오케이. 이렇게. 됐습니까? 네.
일 단원 삼십삼 번.
일 단원 삼십삼 번.